꺾인 날개의 수선. 시 전남혁, 낭송 박영애. 가는 곳 닿는 곳마다 원하던 내 것이 없어. 신이 챙겨준 무관심에 숱한 날 헤매다. 그가 통곡하라 이른 적 없는데 늦은 자문에 불어터진 눈물샘 아직 쏟아내고 있단 말인가. 해진 구두 수선에 신고 그대와 걸을 수 있다면 윤이 나고 꿈만 꾸다 무너져 뒤덮은 어둠 속 마음의 실라 통로는 빛과 소리를 들어야 해. 새끼에 연연하다 덮개 같은 아두남을 벗겨놓으니 등날개 찢어져 있다. 믿겠다 이르고 천사의 날개 얻고 싶어 달아 꺾인 날개, 그 날개 잇대어 꿰매고 은하수 파종한 하늘을 날 수 있을까?
껍데기 알맹이 없이 기화된 채로 파란 비행 시작해야 한다. 폭설 그친 뒤 시 전남혁 낭송 박영애. 진종일 된바람에 빗금치듯 퍼붓던 눈발, 용쓰다 그을린 세상, 헐떡인 숨, 죄다 널어놔. 하늘 밑 먼 산, 희뿌연 그림자로 웅그리고 앞산 솔 빛깔 띄엄띄엄 말을 더듬어 눈 쌓여 흙 돌담 높아진 인기척 갇힌 저 집. 먹을 때 다가서면 으르렁대던 검둥개 사라진 밥그릇 앞에 납작대며 짖지 못한 눈빛. 우연 시 전남혁 낭송 박영애.
내가 근무하는 곳 가끔 대면하던 덩치 큰 지장인 청년 있다. 틈새까지 금단 있는 내게 어눌한 말투로 훅훅 턴 선심으로 담배를 권한 적 있다. 아들이 흰 상의를 붙여왔는데 그중 하나 큰 품 있었다. 그를 떠올리며 건네주려 벼르다가 출근 주차하는데 올리 없는 차 앞을 지나가는 것이 아닌가. 투명한 끈 같은 게 끌어당겨준 환한 반가움. 끝이 안 보여. 시 전남혁 낭송 박영애. 왕 이름 붙은 곳에 운 좋게 분양받은 피투성이 아파트. 구경 두 번 못하고 빚 갚아가며 십 년을 세놓다가 정리했어.
빚 빼고 이자 떼었어도 억소리 났지. 외진 곳 밭을 사고 이곳저곳 알아봤어. 옅으다 못한 습관과 벌이엔 뇌치라. 그 돈으로 집 짓기 글렀지. 평생 갖지 못한 내 집. 끝내 십여 평 세들어 살 건가. 물가마저 큰 부자 되었구나. 수가 있나. 오두막 짓고 살든가. 한 이십 년 견딜 천막 치든가. 아니, 자주 못 간 여행 가서 머니건 쏘아대며 바로크 시대의 궁전이나 눈으로 실컷 짓든가. 합의금과 서리태콩. 시 전남혁, 낭송 박영애. 내 차 오른쪽 문짝과 범퍼가 부서지고 아내도 다치고 피해가 컸지. 보험회사는 책임보험만 가입한 가해자에게 구상권 청구를 위해 허용한 범위에서 재산을 들추자 월세로 산단다. 없어. 아무것도 없어. 유일한 일인 생계지원금뿐이라고 알려줘. 보상 따윈 포기하였어.
칠 개월 만에 가해자에게 연락이 왔어. 내일 공판날이라 합의 보려 만나자 했어. 커피 마시며 가해자로부터 오십만 원과 서리태콩 반말을 받고 두 번 음주 사고가 있던 가해 영감이라 화가 났지만 합의서를 써줬어. 들고 나온 봉투와 콩자루가 왠지 후줄근해. 내가 쭈글쭈글한 것 같았어. 되돌아가는 들판길, 잿빛구름 비켜간 석양빛에 초록 이파리 아래가 유난히 붉어져 오네.